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재는 교보문고에서 구쌤과 함께라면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십 강인데요. 아, 이 문제 정답률이 이십오 퍼센트. 크, 엄청난 문제입니다. 자, 반드시 익혀야 할 세 가지 먼저 얘기를 할게요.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고 난 후 수업을 들어라. 예습이 굉장히 중요한 수업이다. 수업 후 반드시 이 책을 그냥 덮지 말고 그 자리에서 꼭 복습하자. 세 번째, 같은 수업을 최소한 세 번은 듣자. 이거 항상 하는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 봐봐. 이게 우리가 지금 오늘 문제가 빈칸 문제잖아. 뭐라고? 빈칸 문제의 코드는 답의 근거를 지문에서 찾고 보기로 가서 방향성이 동일한 선지를 찾는 거잖아. 방향성이 반대인지 글의 내용과 무관한지. 자, 이거가 진짜 중요하거든. 얘들아, 빈칸이 어렵게 나오면 애들 점수가 훅 떨어져. 왜? 이게 안 되니까요. 자, 뭔 얘기다? <laughs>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제가 그래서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이렇게 적어놨죠. 정답률이 이십오 퍼센트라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이 문제를 제대로 푸는 친구들을 거의 못 봤어요. 근데 봐. 유월 평가원이야. 평가원이야, 얘들아. 교육청도 아니고 평가원이라고. 수능을 내는 기관에서 이런 문제를 이천이십 학년도야. 최근이야. 최근에 냈어. 결론. 이 정도 유형의 문제. 그리고 올해 수능에서도 아시죠? 삼십사 번 빈칸 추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던 거. 요런 거. 만약에 여러분이 올해 수능에 나왔다? 풀 수 있어야 돼. 근데 대신 이거야. 마지막에 풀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독해는요. 일단 윗문장에서 아래 문장 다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영어 문장도 그렇고 국어 문장도 그렇고요. 그 문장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항상 있어요. 이 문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건 그 인간이 해석을 못한 거야. 대놓고 얘기하는 거야. 갑자기 얘가 왜 나와? 이상해. 아니야. 평가원과 수능 지문은 다 유기적인 이유가 있어. 그냥 그 인간이 해석을 못한 거야. 제가 대놓고 얘기해요. 어. 제가 그 인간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사람도 아니야. 그 사람은 자기가 선생인데 애들을 가르치려면 자기가 해석이 돼야지. 자기도 해석을 못하면서 어떻게 애들을 가르쳐요.
시간 안에 푸는 연습을 이런 수준의 지문을 갖고 제가 시간 안에 풀 수 있을까요? 네, 됩니다. 단 시간은 조금 걸려. 한 이 분 삼십 초, 삼 분. 이거를 시간 안에 푸는 연습을 하실 정도로 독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못 푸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영어 안 하잖아. 일주일에 최소한 여섯 시간은 해야 되는데 월수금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화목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안 하잖아. 루틴 정해서 해? 단어 외우니? 기출 분석하니? 안 할걸? 그렇게만 한두 달, 세 달 해봐. 풀게 돼요. 수학 문제도 열심히 하면 풀리잖아. 똑같은 거야. 왜 영어는 그렇게 안 해? 할 수 있어. 다만 여러분이 독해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시간 안에 못 푸는 거야. 내가 장담할 수 있어. 내가 애들 가르쳐봐서 알아. 자, 이 문제 봐봐. 일단 이 번 안 돼요. Contradiction 모순. 왜? 니들 이거 왜 답을 했는지 내가 안다? 그때 그 당시에 이게 오답이 이 번을 많이 해서 틀렸거든. 왜? 애들이 여기에 꽂힌 거야. 모순. 아, 왜? 긍정, 부정. 아, 긍정적, 부정적 이란 단어 자체가 반대니까 모순이야. 이렇게 본 거야. 제가 뭐라 그랬지? 제발 단어 갖고 조합해서 동화 쓰지 말자 그랬죠. 해석을 해, 제발. 플리즈. 해석. 독해. 야, 분명히 내가 글을 읽었다? 여기 부분부터 뭐라고 나와? 긍정과 부정 버전 둘 다 다른 이를 caring for, 다른 이를 돌보라고 주장해. 다시 긍정과 부정 버전 둘 다 다른 이를 돌보라고 주장해. 그럼 둘의 목적이 어때? 같잖아. Caring for others가 둘의 같은 목적 아니야? 동일한 목적이잖아. 근데 어떻게 모순이 생겨 조화가 있겠지? 아이, 독해를 하라고 이놈들아. <laughs> 단어 갖고 대충 찍지 말고. 그럼 너는 진짜 아 이렇게 좆된다 진짜로. 좆된다 진짜로. 아 정말이야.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 공부 좀 해요 진짜. 나머지 방향성 반대고 얘밖에 답이 안 돼. 이해돼? 이 얘기 하는 거야 지금. 그리고 제발 이 번 가지 말라고. 그래서 제발 이 번 가지 말라고. 그리고 첫 번째가 이거였고요. 두 번째. 여기 보이시면 문장 전체를 보는 거야. Yet 보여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생기지. 그럼 내가 이걸 보고 글을 읽었을 때 빈칸 답의 근거가 뒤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왜? 반전이니까 앞에는 답의 근거가 없어. 뒤에서 답의 근거를 찾았어야 돼. 이게 두 번째 포인트야. 세 번째. 봐봐. While이 나오걸라. 자, 이러한 황금률인 긍정과 부정 버전이 행위자로 하여금 타자를 돌보게끔 하는 것을 격려한다 할지라도, 자, 제가 지금 이때 while을 뭐뭐 할지라도, 뭐뭐인 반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어. 맞아?
그 이유는 이 문장을 읽고 내가 이때 while이 그런 역접의 코드인 걸 알고 그렇게 해석을 한 거야. 저도 그때 while이 뭐뭐인 동안인지 뭐뭐인 반면인지는 해석을 해봐야 알아요. 글을 읽고 논리적으로 문맥상 파악하는 거야. 근데 뒤에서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와. self-referential. 맞아? 그리고 뭐가 나와? 뒤에 보면 에고가 나와. 그래서 내가 아, 이때 while이 뭐뭐인 반면에이겠네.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뜻이겠네 라고 논리적으로 문맥상 파악할 수 있었던 거야. 그럼 중요한 게 있어. 다른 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도록 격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반면했다는 얘기는 역접의 코드니. 여기엔 어떤 느낌이 들어가? 다른 이가 아닌 다른 거에 집중하는 게 들어가겠지. 그런 느낌 잡았어야지. 다른 존재가 아닌 어떤 다른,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아닌 기타 something 무언가에 집중하는 게 나왔겠지. 근데 그게 뭐야? 이거지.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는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을 caring for others 하는 게 맞아. 다른 이를 잘 돌봐. 다만 다른 이를 잘 돌보되 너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리면서까지 다른 이를 돌보지는 마라 이거야. 주제 뭐야? Caring for others 하세요. 다른 이를 돌보시고 다른 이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다만 그 다른 이에게 caring for others 하는 와중에서도 자신을 완전히 버리지는 마세요가 이 글의 주제였던 거야. 뭔지 알겠니? 어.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해서 포인트 세 가지 다시 한번 얘기하고 해석을 해볼게. 진짜 중요하다. 문제를 풀었으니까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작합니다. 얘 때문에 답의 근거가 뒤에 있다. 제발 이 번 하지 마. <laughs> 이것만 보고 넘겨주지 마. 죽는다 진짜. Contradiction 모순 긍정부정 이러면 안 된다고. 둘의 목적은 같았어. Caring for others가 아닌 나에 대한 관심 while 때문에. 이 얘기 아까 했지. 어, 빈칸의 방향성을 생각하자. Caring for others. 삼 번 빈칸의 방향성을 생각하자. Caring for others가 아닌 나에 대한 관심 while 때문이다. 알아두셔야 되겠죠. 주제. 다른 이를 caring for others 하되 그렇다고 이거 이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while의 느낌이지. 자기를 완전히 버리지 마 이거야. 근데 봐봐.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돼. 시작합니다. 자, 우리 사십팔 쪽에 쪼개져 있는 문장 가볼게요. 자, 이렇게 독해가 됐어야 돼. Not all golden rules. 이 부분 부정이지. 모든 황금률이 다 alike, 유사한 것만은 아니야. 두 가지 종류. 그럼 이 두 가지 종류는 황금률이겠지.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발생하게 됐어.
부정적인 버전은 instruct, 뭘 지시해요? 자, 이 단어 규제 자제다. 이거 수능 기출 단어야, 얘들아. 모르면 안 돼. 규제 자제를 지시하고요. The positive encourages intervention이 뭔데? 간섭하고 중재하고 개입하는 거지. 맞아? 긍정적인 버전은요. intervention, 아, 개입해, 개입해 이 얘기하는 거야. 개입을 장려한대. 그 밑에 두 가지 중에 하나는 negative인 거고 두 가지 중에 하나는 positive 버전인 거지. 자, 그 다음 가봐. 자, 이것도 제발 어떻게 해석해? 받아서 해석해. 하나는 기본선을 설정하는데 최소한, 자, 여기 잘 봐라. not causing harm이야. 해를 입히지 마세요라는 baseline을 설정해 준대. 하지 마. 자제하고 규제하는 거지. 그럼 이 순간 얘하고 얘가 같은 말이잖아. restraint와 not causing harm이 같은 말이니 이때 one은 뭐야? negative구나. 이랬어야지. 그럼 얘는 당연히 뭐겠어? The other는 positive겠지. 이렇게 이렇게 써야지. 다른 것은, 긍정적인 버전은 point toward aspirational. 우리 aspirational이 무슨 뜻이야? 어, 말 그대로 염원하는, 열망하는 이런 뜻이잖아. 즉 열망적이거나 이상화된 beneficent, 도움을 주는, 선을 베푸는 뭐 이런 뜻이지. 행동 쪽을 향하도록 지시하는 게 다른 버전이 하는 형태래. 행동하세요, behavior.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니 개입하는 거와 같은 말이지. 이렇게 보였어야 된다고. 그 다음 갑니다. 와, example of these rules abound. 이게 풍부하다라는 뜻이거든. 이러한 규칙, 어떤 규칙? 긍정, 부정 버전의 규칙의 예들이 참 풍부해. 풍부한데 exhaust가 기진맥진하게 하다 고갈시키다잖아. 남김없이 다 써버리는 거야. 그래서 exhaustively 하면 부사적인 표현으로 철저하게, 남김없이 이런 뜻이야. 즉, 즉 남김없이 리스트에 올리기엔 너무 많긴 해. 그래서 이 버전, 긍정과 부정 버전에 대해서 여기에서는 우리의 목적에서 요 정도로만 얘기하면 suffice, 충분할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 충분한 문장 두 개를 예로 들면서 부정과 긍정 버전을 하나로 딱 요약하는 거야. What is hateful to you? 너에게 증오스럽고 해가 되는 것을 another, 다른 이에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미안해요. 하지 마. 해를 입히지 마. 규제해. 그럼 뭐야 얘는? Negative.
이렇게 돼야지. 그리고 너 자신을 만큼, 너를 사랑한 것만큼, 너 자신, 죄송해요. 네. 피디님이 욕했어요. 네. 너 자신만큼, 너 자신만큼 다른 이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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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해. 개입해. 적극적으로 해. 아, positive. 이렇게 됐어야지. 됐어? 자, 이제 그 다음 문장 가는 거야. 오 번 문장이야. Both version. 자, 두 버전. 뭐? 긍정과 부정 버전. 둘 다 insist. 뭘 주장해요? On caring for others. 다른 이를 돌보는 것을 주장합니다. 목적이 같죠? 전혀 둘 사이엔 무슨 contradiction이 없어. 하모니 조화가 있을 뿐이야. 목적이 같아. 수단만 달라. 진짜 조심해. 네 맘대로 읽지 마. 근데 그게, 자, 얘들아, 이거를 얘기하고 갈게. 얘들아, omission이 무슨 뜻이 있냐 하면 이거 솔직히 잘 안 나오는 단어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omission이 뭐다? 부작위야. 커미션은 뭐야? 말 그대로 커미션. 얘는 반대말로 보면 돼. 작위거든. 뭐냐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오미트란 단어가 있어. 생략하다, 빠뜨리다야. 빠뜨린 거지. 생략한 거지. 그러니까 뭐야? 빠뜨렸다는 얘기는 안 했다는 얘기지. 행위열 위, 부, 아닐 부. 안 했다는 얘기야. 커미션은 반대 개념이야. 작위야. 쫄지 마. 몰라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지. 뭐가 중요했던 거야? 이거랑 이게 중요했던 거야. 왜? 해 입히지 마. 우리 글 읽었잖아, 유기적으로. 뭐와 같았어? Negative. 적극적으로 개입해. 어? 앞문장에 intervention, intervening 같은 말이네? Positive. Call 이랬으면 끝. 몰라도 돼. 아무 문제 없어. 근데 나왔으니까 알아는 두자. 부작위, 작위란 뜻이 있다. 그냥 지금 알고 넘어가면 돼. 하는 말이 뭐야? 그것이 부작위인 해를 입히지 마라는 행동을 통해서든 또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이제 행동을 하는 긍정적인 버전인 자기의 행동을 통해서든 어쨌든 두 긍정 부정의 버전은 목적이 똑같아. 다른 이를 돌보는 거야. 놓치셨으면 안 돼. 그 다음 갑니다. Yet. 어, 반전이네. 하지만 역접의 코드잖아. 이러한 긍정 부정의 황금률들이, 그렇죠. 어떤 행위자로 하여금 타자를 돌보도록 계속 격려함에도 불구하고 they, 이 황금률들이겠지? 이러한 황금률들인 긍정과 부정 버전은 빈칸이래요. 답의 근거가 뒤에 있겠구나. 갑니다. The purposeful displacement of concern away from the ego. 봐봐.
자아로부터 away야. 멀리. concern이야. 말 그대로. 관심일 거 아니야. concern이 무슨 뜻인데? 어, 관심이란 뜻이 있잖아. 맞잖아. 그치? concern, 관심을. 자, 우리 displacement 하면 뭐야? 옮기고 이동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봐봐. 자아로부터의 관심을 자아로부터 멀리 떨어뜨려서 away니까 그 관심을 purposeful, 목적을 가지고 이동시키는 거. 그럼 봐봐. 자아한테서 멀리 떨어진다는 얘기는 내 자신이 아닌 다른 거에 집중해. 그럼 이땐 뭐겠어? 내가 글을 유기적으로 읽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지. 이해되지? 그럼 이때 자아를 의도적으로 멀리 떨어뜨리는 건 다른 사람한테 집중하는 것과 같은 말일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것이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임에도 불구하고 자아로부터 멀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partly, 부분적으로 self-referential, 자기를 계속 언급하고 지칭하는 게 남아있긴 하다고. 그럼 빈칸 답은 뭐야? 여기다 적을게. 빈칸 답 뭐야? 그렇지. 어느 정도? 자기를 가리킨다야. 부분적으로는 자기를 가리키는 거지. 왜? 이때 self-referential이 자기를 가리키는 이라는 이 뜻이잖아. 맞아? 자, 그 다음 갑니다. 마지막 문장이었던가? 그렇지. Both negative and positive version. 부정과 긍정 버전 둘 다. 자, 우리 evoke란 단어가 들어가면 뭔가를 유발한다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provoke, evoke 들어보셨지? invoke도 뭔가를 유발해서 드러내는 거야. 그래서 invoke는 들먹이다, 언급하다 이런 동사야. 지금 아시면 돼. 이 버전 둘 다 에고가 나오지. 에고를 근본적인 척도로서 언급을 해. 뭐에 대한 어떤 행동이 평가받아야 될지에 대한 어떤 견주는 역할로서 자아를 언급하기는 해. 그럼 빈칸 답 두 번째는 뭐 들어가? 그렇지. 본질적인 척도로서 뭘 언급해? 자아를 언급한다. 이게 들어가는 거죠. 자, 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 자아. 나를 언급을 하고 나에 대한 관심을 그래도 갖고 있다와 같은 말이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보기 가는 거야. 선지 분석이 안 되니까 틀리는 거야. 봐봐. 이제 시작합니다. 답 찾았어. 이게 답이었잖아. 일 번. Do not lead the self to act on concern for others. 다른 이에 대한. 맞아? 선지 분석이 안 되니까 또 틀려. 그래서 이 문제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던 이유는 딱 하나야. 독해도 안 되고 선지 분석도 안 되고 방향성이 반대인지를 몰랐던 거지. 봐봐. 다른 이에 대한 concern, 염려나 걱정에 대해 자아가 행동하도록 이끌어 주었지. 다른 이에 대해서 caring for others 하세요가 이 글의 포인트잖아. 이끌어 줬잖아. 어떻게? 긍정과 부정 버전을 통해서 이끌도록 했으니까 do not이 빠져야지 맞는 말이 되겠지. 방향성 반대야. 이 번 안 돼. 모순이잖아.
맞아. 긍정 부정 두 버전 사이에 내부의 모순을 드러내? 아니, 둘은 조화로워. 목적이 같아. 조심해야 돼. 삼 번. 도덕적 딜레마에 직면했을 때 안내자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실패한 게 아니고 하고 있죠? 하고 있잖아. 네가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해야 돼? Caring for others 하려면? 그렇지. 긍정과 부정 버전을 통해서 caring for others 해야 되라고 가이드 역할 제대로 하고 있잖아. 방향성 반대야. 사 번 봐. Self-concern 나왔네. 자기에 대한 관심. 같은 말이네. 여기에 대해서 완전히, 자, abandon이 어떤 동사인 게 중요하다? 버리다, 포기하다. 자기에 대한 관심을 완전히 버리는 걸 요구하진 않아. 그치? 어느 정도 갖고 있다 그랬, 갖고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방향성이 같으니까 다 몇 번이야? 사 번이네. 오 번. Hardly 조심해라. 우리 했죠? 거의 뭐뭐 않는이란 부정어다. 봐봐. 사회적 상호작용이 뭐야? 티키타카지. 다른 이에게 관심을 갖는 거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이 아닐까? 어, 잠시만. 이제 컴퓨터가 수업이 끝났다고 저한테 <laughs> 어, 설명을 해주는군요. 네. Hardly, 거의 뭐뭐 않느냐. 이거 부정이다 라고 누누이 얘기했고, 자, 사회적 상호작용, caring for others. 사회적 상호작용이 뭔데? 티키타카 하는 거지. 그러면 다른 일에 대한 관심을 갖고 돌보는 거와 같은 말 다른 표현 아닌가? 맞잖아. 거기에 대한 이득을 거의 고려하지 않아? 아니, 고려하니까 버전을 두 개까지 쓰면서 caring for others 하려고 하겠지. 얘도 방향성 반대예요. 답 몇 번이야? 사 번이야. 뭔지 알겠니? 자, 이 문제가 어려웠던 이유는 뭐다? 독해가 안 돼서, 선지 분석이 안 돼서 끝. 여러분이 고정적인 일 등급. 제가 누누이 강조해. 평소 모의고사, 교육청이나 유월, 구월 평가원 때 일단 구십삼, 구십사 이상이 나와야 돼. 그래야 내가 수능 때 가서 쫄지 않고 어쨌든 실수해도 구십 이상이 나와. 그러려면 이 문제 시간 들여서라도 풀어야 돼. 근데 마냥 들이란 얘기가 아니라 삼 분 안에 풀 수 있을 정도의 독해 실력을 갖춰야 여러분은 고정 일이 나와요. 현실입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 그래서 답은, 답은 사 번에, 사 번에, 사 번에 do not require abandoning self-concern altogether. 맞죠? 사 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는 문제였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또 강좌, 이십일 번 강좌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재는 교보문고에서 구쌤과 함께라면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